에, 보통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를 하실 때 work 일하다, work 일하다, work 일하다 이런 식으로 단어를 외우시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문장으로 빠져나오질 않죠. 그러니까 work 뒤에 어떤 흐름이 이어지는지를 훈련해 놓으셔야 되는 건데 아, 이를테면 work는 자동사라고 하는 겁니다. 자동사는 뒤에 전치사 구가 이어지거나 부사가 나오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어, work 뒤에 가장 많이 나오는 전치사가 for, at, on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I work for Samsung, I work for 현대 이런 식으로 해서 나 삼성에서 근무해, 나 현대에서 근무해 하는 식으로 work for 뒤에 기업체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아, 그 다음에 아, 똑같이 삼성에서 근무한다 할지라도 누구는 사무실에서 근무하고 누구는 공장에서 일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work at 뒤에 근무처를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I work at the office, I work at the factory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work on 뒤에 이제 작업 이름이 나오는데 I work on the program, I work on the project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work 뒤에 이제 부사가 나올 거 아니겠어요? I work here, 나 여기서 근무해. I work there, 나 저기서 일해. I work much, 나 많이 일해. I work hard, 열심히 일해. I work all day, 나 하루 종일 일해. I work every day, 매일 일해. 뭐 I work overtime, 나 야근해. I work late, 이것도 야근해고요. 음. I work part-time, 나 알바해. I work full-time, 상근직으로 일하고 있어. 어, I work three shifts, 삼 교대 근무해. 이런 식으로 어, work 뒤에 이어지는 이 흐름들을 갖다가 훈련해 놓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공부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work 일하다, work 일하다 뜻만 달랑달랑 외워놓는단 말이죠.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얼마나 황당한 일이냐면 여러분 thank you를 you를 빼고 thank만 외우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thank you는 thank 뒤에 you를 붙여서 같이 외우셔야죠. 근데 you를 빼놓고 thank만 thank, thank, thank 이렇게 외우고 있는 거예요. 정말 황당한 거죠. 어, 공부를 그런 식으로 해놓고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중에 가서 나도 영어 나름대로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여러분들. 왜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보지 않고 나름대로 열심히 하다 포기하는 거예요?